월급을 받지 않으면 카드값을 갚을 수 없다, 연체된다, 상당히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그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차에다가 돈 쓰는 거는 돈 모으기를 포기하신 분들이다. 떨어질 걸 기대하고 안 샀다가 집값이 올려버렸을 때의 리스크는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강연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백만 원 이상씩 저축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되나 손들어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대기업에 다니시는 사십 대 이상 직장인도 한 서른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될까 말까요. 그런데 절반 이상 손드는 집단이
일타 강사와 함께하는 경제일타법. 돈은 벌고 있는데 왜 모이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세대별 현명한 소비 습관과 돈 모으는 꿀팁, 재무설계 전문가 김현우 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소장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밖에서 점심 한 끼 하려고 해도 정말 가격 때문에 깜짝 놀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네.
정말 물가가 좀 체감 물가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소장님은 특히나 상담 현장에 계시니까 사람들이 지금 어떤 고민을 제일 많이 하고 있나요?
네. 어, 일단은 어, 물가 말씀하셨으니까 물가 진짜 너무 비싸서 뭐 못 사 먹겠다. 그런데 뭐 다들 사 드시죠. <laughs> 물가 높다는 얘기하고, 그다음에 줄일 돈을 찾아봐도 줄일 곳이 딱히 없다. 아, 이거 뭐 쓰는 것도 없는데 고정적으로 숨만 쉬어도 나가는 돈이 너무 많다. 요 두 가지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실 물가는 지금 많이 잡혔잖아요. 소비자 물가 잡혔는데 에, 우리가 체감 물가는 여전히 높다고 느낄 수밖에 없는 게 물가가 잡혔다는 의미가 물가가 다시 떨어졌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상승세가 둔화됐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 코로나 전에 뭐 한 삼천오백 원 하던 참치김밥이 지금은 어디 가면 오천오백 원 막 이러잖아요. 그게 다시 뭐 오천 원, 사천오백 원으로 떨어져서 물가가 잡혔다 이렇게 오해를 하시면 안 될 거라는 거. 오천 원 하는 참치김밥이 팔천 원, 구천 원 가지는 않을 거야. 앞으로 좀 오르더라도 좀 천천히 올라. 아, 이렇게 받아들이셔야 되는데 실제로는 여전히 이제 물가가 높다라고 느껴지는 게 그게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시는 것 같고요. 그 와중에서 이제 쓰는 것들을 줄이지는 못하잖아요. 갑작스럽게 줄이진 못하니까 아, 어디에서 이제 에, 내가 돈을 좀 아껴볼까 고민을 해봐도 눈에 잘 보이지가 않는다는 게 지금 가장 큰 고, 고민입니다. 음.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래도 소장님 눈에는 연령대별로 이건 좀 줄여, 줄일 수 있다 이게 보이실 것 같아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오, 오히려 고연령층에서는 딱히 그렇게 예전에 비해서 늘어나는 소비는 없어요. 예전이라고 한다면 한 십 년 전쯤. 네, 그런데 이 우리가 코로나 겪으면서 많이 바뀌었죠.
어, 네.
많이 바뀌었는데 특히 이제 배달 비용 그리고 오티티 이런 고정 비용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어, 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배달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게으름 비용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 나가서 사 먹거나 아니면 뭐 포장을 해오거나 이러면은 사실 아낄 수 있는 돈들이거든요. 근데 그거 한 천 원, 이천 원 더 주고 요즘에 뭐 무료 배달이라고도 하니까. 근데 뭐 가게 가, 가격보다는 실제 가격보다 비싸죠.
네.
근데 그거 비용 조금 더 지불하고 내가 편하면 그만큼 돈을 더 쓰게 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이런 것들이 관성화되다 보면 당연스럽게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고, 지출이 계속 늘어나는 게 오티티 같은 어떤 구독 경제의 활성화?
네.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예전에 내던 걸 끊을 수는 없거든요. 특히나 뭐 집에서 렌탈하시는 분들 그런 거 있을 거예요. 정수기, 뭐 비데 이런 거 한번 렌탈하기 시작하면은 네. 이거 끊기가 사실 상당히 애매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에 의한 고정 비용이 늘어나면서 아, 저축 여력이 없어지고 있는데, 이게 저는 좀 객관적으로 본인의 소득 지출 현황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소비를 하고 있지 않나, 내 수준에 맞지 않는 그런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월급을 오백만 원 받으시는 분들이나 이백만 원 받으시는 분들이나 소비의 구조를 보면 항목은 다 똑같다.
어.
그러니까 오티티라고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는 분은 뭐 조금 비싼 요금제에 포케이 뭐 이런 것들, 고화질 이런 것들을 볼 뿐이고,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약간 저화질을 볼 뿐이지 사실상 지출하는 항목들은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 그런데 과연 내가 이걸 지출해도 될 정도의 소득 수준인가는 스스로 조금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실제로 뭐 이공삼공 이제 젊은 세대 중에는 뭐 직장 생활 몇 년 했는데도 뭐 통장에 백만 원도 없다 이런 친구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소득은 이렇게 있는데 자산이 쌓이지 않는 이유 어디서 문제를 꼽아야 될까요?
많이 써서 그렇죠. <laughs> 많이 써서. 누가 훔쳐가는 거 아니잖아요. 본인이 다 쓰는 건데 돈이 안 남아요 라고 하는 건 본인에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근데 줄이기 싫은 거죠.
음.
줄이고 싶다라고 얘기하는데 이것 빼고 저것 빼고 저것 빼고라고 얘기하면서 못 줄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 지출을 줄일 때는 과감하게 줄여야 되고, 그다음에 아, 어떤 분들과 같이 시간을 보내느냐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에, 어떤 그룹을 보면 돈 모으는 거에 에, 조금 이제 극단적인 표현을 쓰자면 혈안이 되어 있는 분들을 보면 대단히 아껴 쓰시거든요.
어, 네.
네. 당연히 이제 이십 대 임에도 불구하고 꽤 많은 돈을 모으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소비를 주로 하시는 분들 간의 모임에 나가면 아, 너도 나도 쓰는 그런 분위기밖에 형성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아, 간혹 가다 보면 예, 월급을 받지 않으면 카드값을 갚을 수 없다, 연체된다 이런 분들이 종종 보이는데 그거는 상당히 재무적으로 문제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한 달 벌어서 사실 한 달 먹고 사는 거잖아요. 지난달에 월급이 내가 지난달에 긁은 지출이 이번 달 월급 안 들어오면 갚지 못한다라는 상태는 굉장히 심각한 건데, 지금 대한민국에 그러신 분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너도 나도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정도는 다 그냥 괜찮은 거 아니야 라고 오해를 하실 수가 있다. 하지만 우리가 기업으로 놓고 봤을 때 이번 달 영업에 따라 가지고 회사에 명운이 걸려 있다라고 한다면 이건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잖아요. 직장인들 분들 중에 그렇게 이제 카드값을 내가 월급 받지 못하면 연체될 수준의 재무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심각성을 느끼고 빨리 어떻게든 구조 개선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그렇게 뭐 월급을 받자마자 정말 통장이 되는 그런 분들은 그러면 소비를 먼저 줄이는 게 좋을까요?
네.
아니면 저축을 조금이라도 그 사이에 해야 될까요?
무조건 소비 먼저 줄이셔야 돼요. 무조건 줄여야 되는데 이제 저축을 보통 우리 묶어놓고 저축 먼저 해놓고 나머지를 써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저축액이 적정한 저축액이라고 한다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백만 원 버는 중에 그래도 뭐 부모님께 얹혀 살면서 이런 경우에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까지 저치, 이 저축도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할 때 이십만 원 저축 묶어놓고 나머지 써야지 해버리면 이것도 사실 의미 없는 거니까 제대로 되게끔 지출을 확 줄여가지고 지출 줄이는 게 가장 효과적이거든요. 소득 늘리는 것보다. 그런 것부터 이제 노력을 좀 기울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직장인을 기준으로 월급 뭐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인 분들과 오백만 원 정도의 월급을 받는 분들이 각각 이제 소비 포트폴리오를 조금 어떻게 구성하면 좀 더 현명할지.
네. 예. 아, 소비 포트폴리오. 이게 사실은 직장인들 이백, 삼백, 오백 이렇게 금액으로 나누는 것보다는 연령대나 상황에 따라서 나눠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나이가 어리신데도 불구하고 많이 버시는 분들이 계시고 혹은 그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금액에 따라 가지고 요만큼 정도는 지출을 해도 됩니다라고 했다가는 어, 오히려 젊었을 때 많이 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쁜 소비 습관이 자리 잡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저축을 할 수 있는 기간을 보면 이 내가 소득이 많고 적건 간에 가장 많은 저축 비중을 달성할 수 있을 때가 오히려 사회초년생 때일 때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부모님한테 얹혀 살 때, 요때는 최저임금 수준만 벌더라도 백만 원 이상씩 저축하시는 분들을 흔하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맘만 먹으면 통제할 수 있는 지출이 있다, 그 다 대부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맘만 먹으면 아끼고 저축을 할 수가 있는데 요때가 지나면 독립을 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고정비용이 증가를 하게 되고, 그다음에 결혼할 때 큰 돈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이 낳기 전까지 맞벌이를 한다면 아주 바짝 모을 수 있는 시기인데 그 이후에는 사실 돈 모으는 건 아주 힘듭니다. 예, 아이 태어나면 일단 변수가 너무 많아져요. 그러니까 이 혼자 있을 때는 부모님께 얹혀 살 때는 나만 노력하면 되는데 그게 아닌 게 되잖아요. 뭐 아이 낳고 나서도 이제 아이가 아이에게 필요한 것들을 아낄 수도 없는 거고, 그다음에 뭐 진짜 생각지도 못한 돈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이백만 원을 벌든 오백만 원을 벌든 처음에 내가 돈을 벌기 시작했을 때 이때가 가장 많은 돈을 저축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시고 아, 권고하는 수준은 최소한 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저축을 늘리셔라. 아, 그때가 아니면 정말 나중에 힘들어진다. 그래서 제가 흔히 강연 같은 데 가가지고 이제 백만 원 이상씩 저축하시는 분들이 어느 정도 되나 손 들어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아마 여기 계신 스태프들 중에서도 <laughs> 얼마나 될지 모르겠는데 대기업에 다니시는 사십 대 이상 직장인도 한 서른 명 중에 한두 명 정도 될까 말까요. 뭐 주택담보대출 갚는 것까지 포함한다라고 한다면 한 다섯 분, 여섯 분 정도 손 드시거든요. 그만큼 그때 가서는 지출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런데 절반 이상 손드는 집단이 사회초년생들, 신입사원입니다. 왜 그때는 이제 돈 벌기 시작하니까 맘만 먹으면 저축할 수 있거든요. 이 오히려 그렇게 적게 버시는 분들이 많이 이 저축할 수 있다라는 거는 반드시 유념해 두시고, 음, 처음부터 알뜰하게 하셔야 나중에 이제 지출이 늘어나는 것도 좀 통제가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큰 지출 중에 이제 하나를 한번 여쭤보면 자동차 구매.
네. 네.
<laughs> 이게 지역이나 직업 특성상 꼭 차가 또 필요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사실.
그쵸. 어쩔 수 없는 분들 계시죠.
네, 그럼 소득 대비 한 얼마 정도를 자동차 구입 비용에 좀 쓰면 괜찮을까요?
하, 이걸 선을 그어드리면 이 말을 지킬까 모르겠는데요. 저는 글쎄요, 일 년 연봉에 해당하는 자동차를 구매하는 것조차도 저는 너무 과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돼요. 그럼 야, 그럼 내가 살 수 있는 차가 없는데? 라고 하시는데, 아, 사실 차는 소비재잖아요. 예, 진짜 한 뭐 오십 년 동안 갖고 있어가지고 그 차가 정말 골동품의 가치가 있는지 않는 이상은 감가상각되면서 점점 점점 가치가 하락하는데 그 눈높이 차제도 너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돈 벌기 시작하면 그래도 준중형 뭐 요게 아니라, 아, 요즘엔 친환경차가 대세고 나라에서 보조금도 많이 주는데 하면서 뭐 전기차, 아, 이게 맞나 싶어요.
아, 전기차.
그 가격이 할인해서 그만큼이지 할인되지 않으면 가격도 상당히 세거든요. 그 기준들을 보면 우리가 어떤 공공에서 분양하는 임대 아파트의 입주 기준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산 기준에 있어서. 그러니까 아, 가급적이면 차는 그냥 이 내가 꼭 필요해, 업무 때문에 필요해 라고 한다면 뭐 실용성을 생각해서 경차 정도가 가장 좋지 않나. 그리고 나서 이제 필요에 의해서 구매하는 거잖아요. 그러다가 결혼하고 아이가 생기고, 어, 인원 식구가 늘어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좀 큰 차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 뭐 중고를 통해 가지고 가장, 에, 가격을 저렴한 차를 사는 거지. 제 개인적으로는 차에다가 돈 쓰는 거는 이 돈 모으기를 포기하신 분들이다 라고 좀 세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걸 안 쓰고 차 하나 좋은 걸 사고 싶은 남성분들이 많으시던데.
네. 땡. <laughs> 그런 마음은 이해되는데요. 다른 거 안 쓴 거를 이 자산을 모으는데 활용을 해야지, 아깝게 이게 배달 음식도 저는 안 먹어요, 이것도 아껴요, 저것도 아껴요 해가지고 차를 비싼 걸 딱 사는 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같이 소비 기준이 좀 다를 뿐이지 어차피 소비가 는 거거든요. 과소비하는 거니까 이게 내 연령대, 내 나이대, 내 소득 수준에 맞는 소비인지를 한 발짝 물러나서 생각해야지, 어, 남들도 그 정도 쓰던데요 라고 한다면 그 남들 기준 때문에 아, 지출을 도저히 막을 수가 없습니다.
또 이제 소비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사실 주거비 꼽을 수 있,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부모님 집에서 사실 사회초년생들은 얹혀 사는 게 베스트인 것 같긴 한데 뭐 전세나 월세나 또 고민을 해야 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최고죠.
어쩔 수 없이 나와 살아야 되는 경우에 그러면 어떤 선택이 좀 유리할까요?
그렇죠. 사실은 전세가 가장 좋기는 하죠. 그 또 내 돈으로 들어가는 전세가 아니라 이제 정부에서 보조해주는 정책자금 대출로 그렇게 해야지 금리도 싸고 사실 그 돈이 예, 훨씬 더 월세보다는 저렴하니까. 예를 들어 일억 전세가 있다. 이 중에 뭐 예, 정책자금 대출을 받는다면 아무리 많아봐야 삼십 퍼센트 정도만 내 돈이 있으면 되고 또 대출에 따라 가지고는 그보다 훨씬 적은 금액으로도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일억짜리 전세를 내 돈 삼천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 칠천을 아주 저리에 대출하다 보니까 이 대출이자 생각하게 되면 삼천 보증금의 그 대출이자만큼의 월세가 나오는 거죠. 근데 요즘에 월세 엄청나게 비싸죠. 네. 진짜 제가 봐도 야 이게 맞아라고 싶을 정도의 가격으로 많이 올라갔는데 거기에 이제 관리비까지 이게 어쩔 수 없는 현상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예, 그런데 주거비를 아끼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 전세 대출을 받기 위한 최소한의 보증금을 모을 때까지는 가급적이면 어, 안 좋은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은 곳에 월세라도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은 집은 점차 점차 좋은 곳으로 이사를 가는 게 맞습니다. 음, 처음부터 조금 무리해가지고 좋은 집에 하, 굳이 투룸 오피스텔 이런 곳에 들어갔다가는 집만 늘어나고 나중에 여기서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 왔을 때 그보다 작은 곳으로 가기가 대단히 힘들어요. 짐도 줄여야 되고 버려야 되는데 아까워서 못 가죠. 그리고 눈높이가 이미 이만큼 높아졌기 때문에 투룸 오피스텔 깔끔한 곳에 살다가 어 그거보다 안 좋은 뭐 한 삼십 년 된 빌라에 들어가기는 엄청나게 힘들 거예요. 근데 아, 전 그런 집을 찾고 싶어도 없어요. 어, 외곽으로 벗어나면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역시나 이제 불편함이에요. 우리가 편함은 그만큼 돈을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서울을 예로 들자면 이 호선 라인 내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원룸은 뭐 못해도 한 육십만 원 가까이 될 거예요. 훨씬 훌쩍 넘어가기도 하고. 근데 거기서 이제 많이 벗어나서 진짜 <laughs> 서울의 끝들이 어, 출퇴근하는데 진짜 거의 한 시간 정도 넘게 걸립니다라고 하는 곳까지 가게 되면 아, 거의 막 오십만 원 이내 수준, 오십만 원이면 상당히 좋은 수준이고 한 삼십에서 사십까지도 찾아볼 수 있거든요. 물론 상태는 안 좋습니다. 우리가 가면 이제 그 샤시를 이렇게 열면 끼익 소리 나는 갈색 그 옛날 <laughs> 그런 샤시들 있잖아요. 그런 샤시들의 빨간 벽돌로 되어 있는 아주 안 좋은 컨디션인데 그것도 평생 살 집 아니니까 여기서 주거 비용 아껴서 목돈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전세자금 대출을 받을 계획으로 가고 그렇게 해가지고 차츰차츰 좋은 집으로 이사를 간다라는 계획을 세우셔야지, 안 그러면 처음부터 너무 좋은 집 들어가게 된다면 주거 비용도 비용이고 예, 눈높이도 올라가고 괜히 또 인테리어 한다고 돈 들어가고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는 안 좋은 곳, 나중엔 좀 좋은 곳으로 가되 안 좋은 곳 월세부터 시작하셔서 전세로 이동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소득 대비 주거비 비중은 한 어느 정도가 적합할까요?
아, 이게 뭐 이 어디 기관마다 또 내놓는 자료들 다른데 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넘지 말아라. 그리고 막 좀 관리비나 공과금까지 포함을 하게 되면 아무리 많아도 이십오 퍼센트를 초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권고는 하고 있어요. 근데 에, 그게 또 이제 개인 소득 수준에 따라서 다른 거죠. 오백만 원 버는 분들의 이십 퍼센트와 뭐 이백만 원 버는 분들의 이십 퍼센트는 좀 다른 거니까요. 그러니까 최소한 아끼도록 노력을 하되 이게 권고 기준을 초과하지는 않았는지 정도만 체크를 하시고 거기에 딱 맞춰서 마치 최저임금처럼 최소한 이거 이상은 해야 돼라는 그런 <laughs> 최저임금처럼 이 정도까지는 들어가도 괜찮아라고 받아들이시지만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공사공 세대는 내 집 마련이 이제 고민이 클 것 같은데 내 집 마련 부분에 어, 지금이라도 내 집을 마련해야 된다.
네. 네.
아니다, 좀 더 떨어질 것 같으니 기다려야 된다. 이런 의견이 조금 팽팽하게 갈리는 것 같아요.
음,
소장님이 볼 때는 어떤 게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보실까요?
저는 늦었다.
아니요. <laughs>
<laughs> 늘 늦었다. 우리가 떨어지기를 기대한다라고 해서 주택 사는 시기를 늦췄다가는 자칫했다가는 집값이 올라가는 바람에 영영 놓쳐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 봐야 되거든요. 떨어지면 얼마나 떨어서 지금 집값에 반토막이 되면 내가 살 거야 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막연히 좀 떨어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 저 육억짜리 집이 아, 저 정도 가격은 아닌데 한 오억 오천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 요 정도 되면 내가 살 의향이 있어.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를 갖고 있다면 모를까. 아, 지금 집값은 너무 비싸. 이건 비정상적이야. 이거보다 떨어져야지 뭐 맞는 거야. 음, 그때까지 나는 안 살 거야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다가 올라가 버리면 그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집을 비싼 가격에 사가지고 집값이 떨어졌을 때의 리스크는 어, 두 가지예요. 일단 기분이 나쁘죠. 상당히 속상하고 내 자산 가치가 크게 하락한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의 리스크는 어, 대출이자 부담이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 자산가치 대비. 그런데 그 두 가지는 사실은 그냥 버티면 그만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집을 샀다면 어느 정도는 다시 회복이 될 거고 그때까지 안 팔면 그만이에요. 집은 사실 손절 같은 건 안 하잖아요. 에, 그런데 떨어질 걸 기대하고 안 샀다가 집값이 올려버렸을 때의 리스크는 상당히 치명적입니다. 그러니까 그 집은 다시는 못 살 수가 있고 내가 생각했던 그 가격대에 다른 집을 사야 된다거나 외곽으로 이제 밀려나는 규모를 줄인다거나 이런 일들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주택 가격이 하락하는 것만을 기대해가지고 집을 사는 시기를 늦추는 것은 대단히 위험할 수 있으니 현실적으로 어, 길게 보시고 어, 지금 집값이 제일 싼 집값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저는 안전하다고 봅니다. 네.
그럼 이제 집을 사기 위해서 불가피하게 대출을 받아야 한다면 소득 대비 뭐 아까 얘기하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받아야 될까요?
네. 아, 어, 아니요. 뭐 오십 퍼센트죠. 사실은 DSR 최대 규제를 받을 수 있을 만큼 다 받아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끌이라는 말들 많이 쓰는데 코로나 때 영끌에서 집 산 사람들 금리가 올라가서 힘듭니다라는 기사들은 간혹 봤어도 한 이십 년 전쯤처럼 하우스푸어가 막 속출하기 시작했다라는 뉴스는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영끌이라고 해봐야 규제 내에서 다 받은 거거든요. 이걸 벗어나서 막 대부업체도 빌리고 일가 친지들한테도 다 빌리고 이런 거야말로 진짜 영끌인데 그게 아니라 금융기관 내에서 규제 내에서 빌린 거라면 사실상 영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가도 버틸 수 있게끔 규제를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그 한도에서는 다 받아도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우리가 다른 소비를 줄여서 충분히 이걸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받을 수 있을 만큼은 대출은 다 받는 게 좋고 기간도 상환 기간도 최대한 늘려놓고 그렇게 대출을 에, 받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어, 이제는 내가 살 수 있는 집값을 판단하는 기준이 명확해졌습니다. 그러니까 디에스알이라는 것과 엘티브이라는 것 때문에 월급 이백만 원 받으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자력으로 한 일억 오천 정도를 모았다, 이억 정도를 모았다라고 해도 뭐 십억짜리 집을 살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분의 대출 한도를 보면 한 이억 남짓한 돈이 나오니까 아, 내 소득이 지금 소득은 얼만큼이고 내가 집을 사려고 희망하는 시기 예를 들어 오 년 뒤에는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그 소득의 절반까지 원리금을 상환할 수 있으니까 DSR 규제에 따라서 그러면 최대 대출 금액은 그 시점에 가서는 이만큼이겠구나. 플러스 내가 모을 수 있는 돈은 그때 가서 최대한 이 정도 모을 수 있겠구나. 그럼 딱 가격이 돈이 나오잖아요. 그 안에서 이제 매물을 찾아보는 거죠. 물론 지금보다 집값이 올라야겠지만 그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서 어, 집을 살 시기와 그때까지 마련할 수 있는 내 시드 그리고 이 추가적으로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 돈들 이렇게 하게 되면 아주 현실적으로 이 내가 살 수 있는 집값을 그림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아, 청약에 기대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현실적이라고 봅니다.
그럼 세대별로 내 집 마련 전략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십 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에 내 집 마련은 상당히 먼 미래일 수밖에 없겠죠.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예요. 저축 많이 하고 그다음에 남들 하는 거 기본적으로 청약 같은 거 일단 가입은 해두시되 너무 많은 금액은 내지 마시고 이 년 정도만 납입하셔가지고 일 순위 요건만 딱 충족하시고 납부는 하지 마셔라. 예, 납부는 하지 마셔라. 그거는 이제 삼공사공 세대도 마찬가지고요.
네.
마찬가지고 이제 삼십 대 정도 들어서기 시작하면 구체적인 시기를 그리셔야죠. 뭐 결혼도 있을 것이고 아이가 태어나는 시점도 있을 것이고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소득도 결혼을 했다면 거의 두 배 가까이 늘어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말씀드린 대로 아까 내가 살 수 있는 집, 예, 그리고 진짜 살 수 있는 집과 사고 싶은 집의 갭이 있을 겁니다. 그럼 그 사고 싶은 집을 요 살 수 있는 집을 산 다음에 언제로 이전을 하면서 언제까지 이 목표를 달성할 것이다라는 계획도 세워보시는 게 우리가 돈을 모아가는데 현타 안 오는. 그러니까 열심히 모으고 일억 모았어요. 그리고 모으고 나니까 뭐 세상이 달라질 것 같은데 똑같네요 하면서 현타 느끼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 다음 목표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것들을 이제 주택으로 하게 되면 구체적으로 눈에 그릴 수 있다 보니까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사십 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미 어느 정도 경제 활동하고 계시고 안정적인 소득 활동하고 계신 분들이니까 이분들은 조금 먼 미래까지 생각을 하시고 어, 안정적인 주거와 아이들 교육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내 집을 마련을 하실 수밖에는 없겠죠. 음, 그래서 그때 가서는 이제 집의 컨디션보다는 앞으로 먼 미래에 이제 자산 가치 상승이라든가 입지라든가 그런 것들을 보고 어, 마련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재명 대통령 시대 뭐 사회 초년생들이 꼭 챙겨야 할 제도, 뭐 혜택 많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음. 일단 뭐 요번에 청년들을 위해서 나온다는 뭐 청년 미래적금이나 여러 가지 네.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사실 챙겨볼 필요는 있기는 한데요. 가입은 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는 개인 상황에 따라 가지고 좀 다릅니다. 그 예전에 청년 도약계좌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왔을 때 저는 조금 말렸었어요. 그러니까 기간이 너무 길거든요. 오 년이라는 기간 처음엔 그랬었잖아요. 그 오 년이라는 기간 동안 돈을 저축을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돈이 말이 청년 도약계좌지 도약을 하기에는 좀 부족한, 오 년 동안 이 돈을 모아가지고 뭘 도약,
뭘 도야. <laughs>
<laughs> 뭘 도약을 한다는 거지, 그런 느낌이 드는. 그 오 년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투자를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야, 그 시간이면 차라리 좀 리스크를 걸고 뭐 주식 같은 걸 하겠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간에 따라서 우리가 적금 같은 안전자산은 아, 방망이를 그렇게 길게 잡으면 안 되거든요. 근데 요번에 나오는 미래적금도 이제 뭐 삼 년짜리 뭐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니까 저도 그것도 약간 좀 갸우뚱합니다. 그런데 일단 돈을 모아보신 적이 없다. 그리고 삼 년 안에 확정적으로 내가 이 정도 돈까지는 모아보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거 일단 해놓고 그걸로만 끝내지는 마시고 나머지 것들도 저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외에 아까 주거 정책 이런 것들 말씀을 하셨는데 청년들이 좀 주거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들어갈 수 있는 각종 이제 장기 임대 같은 케이스들 많이 있습니다. 이게 엘에이치도 있고 지역주택공사, 그러니까 에스에이치 같은 지역주택공사에서도 어, 분양을 하기는 하는데 이런 것들도 도전은 해보시되 주의하셔야 될 거는 여기에 들어가신 분들이 오히려 나중에 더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정책은 지금을 위해서 좀 이, 이 활용을 해야지 여기서 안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주거 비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다른 지출이 늘어나 버려서 나중에 가서 한 십 년 뒤 장기 임대가 끝나고 나와가지고 무슨 집값이 이렇게 비싸, 월세가 이렇게 비싸 해가지고 충격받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 그거는 들어감과 동시에 다른 곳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시고 비싼 월세 들어갔다고 생각하시고 그만큼은 이제 강제 저축을 하셔야 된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한 정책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뭐 지역주택공사나 이런 홈페이지에서 스스로 잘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